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십육 년도에 출고된 어, 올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어, 십칠 년 형식으로 나왔고요. 출고는 십육 년 십일월에 됐네요. 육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크롬 휠이 아주 멋있네요. 어, 가솔린 모델이고요. 구인승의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어, 가솔린 차량이 요즘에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하이브리드면 좋겠지만 카니발은 하이브리드가 없습니다. 현재 디젤 차량보다는 가솔린을 이렇게 선호하는 심리가 더 높아졌죠. 실제로 가솔린이 유류비가 더 저렴하기도 하고요. 이 차량 이천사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가솔린 차량이 원래 좀 비싼데 어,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메리트 있지 않나 싶네요. 사고 이력 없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나 누수, 불량난 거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시트는 저기에 숨겨져 있죠. 어, 이렇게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Dual sunroof, auto sliding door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차량 번호로 좀 문의 좀 부탁드릴게요. 차량 번호가 아니면 제가 차량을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금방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어, 양쪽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 하이패스 룸미러랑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약간 아이보리, 브라운 이런 색깔이네요. 예, 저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아, 메모리 시트가 있었군요. 바이바이.